두드려 맞자! 두드려 맞자! <laughs> 날 학고라. 이젠 누가 학고지? <laughs> 저요! 강소연이요. 아, 나 학고인가봐. 방송 킨지 삼십 분 넘은 것 같은데 삼백 명밖에 없어. 역시 아침 버프 아니면 나는 학고인가봐.
그리워 그리워 오등 너무나 그리워서 보고 싶어서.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아, 진짜로 화장은 쳐라 인간적으로. 아!
이런 직원들을 위한 이름이 따로 있지만 그냥 남창이라고 부릅시다. 가게 선전이 정말
기억 안 난다니까.
아, 가게 선전이 정말 가게 선전이 정말
다시 말할게요. 저 진짜 누나 좋아해요.
병신 새끼.
교육! 레고 판을 이해하게 되면 집기에서 자기 위치를
합사 잘했다.
그런데 레고 판은 과연 뭘까요? 사실은 신중하게 만들어진 암호입니다. 잘 보십시오. 레, 레, 고, 고, 마, 판, 죄. 자, 손님이 옵니다. 그가 무엇을 원할까요? 레고 판만 잘 기억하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주문하겠어요.
그가 무엇을 주문할까요?
남창새끼야 벗어.
레고 판 틀리는 법이 없군요. 상사와의 대화.
사장님, 월급 좀 올려주세요.
안 돼.
감사합니다. 어, 끝났나?
벌써 십삼 개월이야. 오늘 뜨거운 토.
껐어요. 어, 일억 원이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갔어요?
아직이요.
켜요? 네. 마루코님 방송으로 가세요. 더, 더 노력해요. 괜찮아요. 근접 촬영 예쁘다고요? 아닌 것 같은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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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우 갓!
혁준 상대모사였나?
아, 지금 고백하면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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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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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새끼, 아, 생각을 해봐. 어. 지금 만난 게 지금
두 번째. 잠시만.
근데 고백을 한다고? 야,
지금 내가 이 여자 아니야? 내가 딱 이 여자의 자리 있는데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그런 거. 아니 뭐 나 스트레이트야.
지금 몇 날 며칠을 세워가지고 우리가 지금 몇 날 며칠을 카톡하고 왔는데 카톡한 거는 그날 방송 끝.
이 아니라 색도 시발.
My precious, my my precious. 이게 골룸이고, 어, 내가 역캠한 거는, 내가 역캠한 건 이거지. 아, 예, my body sexy, oh, very sexy. 이거고 완전 다르잖아. 완전 달라. 야, 존나 다른데? 똑같다니 안 똑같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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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인 거지. 응? 뭐야? 아, 나는 머리가 밑에 달린 카프다. 음.
다음에 볼 때는
네.
연인 관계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사귀는 사이라고 해도 될까요?
음, 아니요.
알겠습니다. 잠바.
잠바.
푸린 부산 행사 지킴 감사합니다. 이거 뭐지?